오늘 내가 오면서 금방 앉아서 보니까 여기 교회 성경책이 있는데 보니까 바울 사도가 빌립보 교회에 쓴 권면이라는 그런 방향이 있네요. 그래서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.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 클레멘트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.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있느니라. 참 좋은 말씀이군. 시간이 오래 가도 에베소서 한 장 더 읽겠습니다. 1장 11절 모든 일을 그의 뜻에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 계획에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함이라. 권면할 거 없어요. 왜냐하면 우리 양 목사님이 설교 잘하셨고 또 아까 그 새로운 회장님이 뭘 하겠다는 거 권면할 거 없어요. 다 여러분 다 들었습니다. 그런데 한 가지만 제가 얘기할게요. <laughs> 왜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어쩌다가 나는 그냥 남자가 됐어요. 그런데 간혹 내가 이런 생각한다고 나도 여자로 태어났으면 좋을 뻔했다는 그런 생각이 있어요. 아마 이게 동성연애자의 그 기초인데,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분명히 창세기에 보면은 아담이 독처하는 게 좋지 않으니 배필을 해서 이브를 만드셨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분명히 여자는 남자의 배필 도우미로 했지 않나 생각된다고요. 그건 분명하죠, 뭐. 그러면 왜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면서 어쩌다가 여자가 됐노 이렇게 하지 마시고 왜 하나님이 나를 여자를 만드셔서 여성 사역자로 만드셨노 한번 그걸 생각해 보면은 그 대답이 나올 거예요. 여기서 긴 얘기 하지 않겠습니다. 우리 그 안경순 목사님 왜 하나님께 물어보세요. 왜 나를 여자로 만드셨습니까? 나에게 무슨 소명이 있으신가요? 왜 바울도 없는 그 여성들도 다 그분들도 다 생명책에 있기 때문에 창세전에 목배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, 계시록 13장 8장에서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예정이 돼서 하나님의 자녀로 다 그렇게 태어난 사람들인데 아직까지도 남성 목회자, 여성 목회자 뭐 이런 여러 가지 갑론을박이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자기 일만 하면은 그렇게 힐난의 대상이 안 된다고 봐요. 일 못하는 사람들은 남자, 여자 이렇게 다루는데 남자는 남자로서 할 일이 많고 여자는 여자 할 일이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은데 여성 목회자 분들이 이렇게 모여서 또 이제 글로벌 여성 목회자를 또 만들고 그랬는데 목적이 뭐냐 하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은혜로 구원해 주신 그 은혜의 찬양물이 되라는 거예요. 예, 영광스러운 찬양물이 되라는 말이에요. 오늘 기도하시는 분도 아주 열심으로 좋은 목소리로 잘하셨고 또 찬송도 잘했고 그러는데 여자들이 할 수 있는 게 몇 가지 있는데 제가 몇 가지만 얘기하죠. 제일 먼저 남자를 도와야 되겠죠? 어린애 낳아야 되겠죠? 또 그 다음에 무릎으로 기도할 수 있죠? 또 좋은 목소리로 전도할 수 있죠? 예, 이런 거 얼마나 많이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흔히들 여성 목회자, 남성 목회자들 갈등이 어디 생기냐 하면은 남의 일을 하려고 하니까 그래요. 하나님이 나를 여자로 만들어놨으면 여자로서 하라는 건데 남자 일을 하려고 하니까 안 된다고요. 그래서 늘 내가 오면은 그래요. 여자들이 남자들이 못하는 걸 해줬으면 좋겠다. 그래서 하나님이 여자를 만드신 거란 말이에요. 남자들은 여자들이 못하는 걸 해야 된다는 말이에요. 여성 목회자들이 할 수 있는 게 뭐예요? 기도하고, 어머니 기도에 만들었잖아요. 기도하고 또 좋은 목소리로 얘기하고 또 남자들 못하는 거. 제가 예를 들죠. 남자 못하는 게 뭐냐 하면은 흔히들 그 윤락 여성들, 남자들이 가서 일 못해요. 혼난다고요. 그런 거 여자분들 할 수 있는 가출 여자분들 많죠. 또 마약하는 사람들도 많고 여러 가지 많아요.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물론 여러분들이 다 생명책에 기록된 분들은 성령님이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주셔서 뒤집어 놓는 거예요. 내가 시간이 있으면 더 얘기하는데 성령의 전신갑주를 입으면은 된단 말이에요. 되는데 그 성령의 전신갑주를 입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속해 주신 그 목적이 뭐냐 하면 여러분을 택했는데 여러분들은 그 은혜의 영광스러운 찬양물이 되라는 거예요. 영광스러운 찬양물이 된다면 다른 거 없이 찬양물만 되면 된다는 거예요. 시간 2분 갔으니까 그만두겠습니다만은 여성 사역자들은 남성 사역자들이 못하는 것을 찾아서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아무런 이 갈등이 없어요. 또 남성 목회자들도 여성 목회자들한테 자기가 못하는 거 여성들 할 수 있는 거 자꾸 이렇게 배려를 해주시고, 그렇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그 창조 질서가 깨져버려요. 그걸 꼭 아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